우선 우리 도시관리국장님 답변 만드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. 몇 가지 우선 그 답변을 만들 본 의원이 우리 구청장님께 구정 질의를 한 것에 대한 내용에서 우리 국장님께서 관련 부서와 함께 분명히 심도 있는 법률 자문을 받았으리라고 생각하는데 맞나요?
네, 도시관리국장 답변드리겠습니다. 네, 이 건은 좀 여러 부서가 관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제 각 부서에서 모여서 대책회의도 했고, 그동안 진행되면서도 그 도로 소송이라든가 건축인허가와 관련해서 국토부 측이나 또 변호사 자문도 받아서 진행을 해왔던 사항입니다.
지금 그 해당 주민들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어떤 움직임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? 국장님?
예, 그 주민들하고 수시 통화도 하고요. 주민들이 찾아오기도 하고, 저희 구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지난번 총장님 면담도 하고 하는 등 계속 주민들하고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.
이 법리 유권 해석이나 이 사안에 따라서 이 법리 해석이 상당히 지금 중요한 상황입니다. 본 의원이 알기로. 지금 변호사마다 생각이 틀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얼마나 심도 있게 그 법리 해석을 했는지를 내가 우리 국장님께 묻는 겁니다. 지금 주민들이 스스로 우리 의회도 배제한 채 이틀 전부터 3일 전부터 지금 그 법률 전문가들을 만나서 찾아다녔다는 얘기를 제가 어제 들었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해석한 건 정 아닌 우리 구에서 해석하고 다르게 지금 주민들은 해석한 걸로 듣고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 중요한 안을 가지고 이렇게 단순하게 답변을 하면은 만약이라도 우리 국장님께 나중에 감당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돼서 지금 묻는 겁니다. 틀림없이 법리 해석을 철저히 하셨죠?
예, 지금까지 철저히 했습니다. 앞으로도 더 추가적으로 계속 더 확인을 하겠습니다.
나는 이런 답변이 나올 줄 알았어요. 이게 좀 더 제가 지금 저 집행부에 8분의 변호사님이 계시다고 그래서 집행부 2분, 변호사님 2분, 그 다음에 또 객관성을 띈 우리 공단, 법률구조공단 한 변호사 한 분 끼어서 세 분 자문을 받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우리 의회는 의회대로 또 우리 의회 그 자문 법률사에게 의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이 문제의 법률 해석을 하길 바라서 그동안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하는 답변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미 예상된 대로 이런 답이 나와서 제가 지금 보충 질의를 하고 조금 전에 질의를 한 겁니다. 그렇다면은 지금 주민들이 지금 이해하고 있는 오늘의 국장님 답변은 지금 이해 못할지 모릅니다. 이후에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서 본의원도 참여했던 우리 건축주의 양보와 주민들의 양보로 원만한 걸 해결하려고 했던 그 부분이 지금 제대로 안 될 경우에 우리 국장님 답변을 좀 듣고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답변 듣고 있습니다.
예, 그 법률 자문에 대해서는 뭐 의원님께서 미흡하다면은 조금 더 뭐 자문 고문 변호사라든가 또 의회에서 진행하시는 그 뭐 변호사 의견은 더 추가로 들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도로 폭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건축주를 지속적으로 설득을 시키고 있고, 그 맞은편에 있는 그 서울미술관 측이라든가 그동안에 그 도로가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는 좀 이제 폭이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거는 이제 전반적인 것을 철저히 조사를 해서 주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국장님 지금 일단은 본의원이 보기에는 이 문제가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여지도 있기 때문에 염려되어서 지금 방금 전에 질의를 한 겁니다. 시간이 너무 가니까 줄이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은 최선의 방법은 우리 국장님께서나 우리 관련자에서 건축주, 그 다음에 지역 주민대책위원회와 빨리, 늦으면 안 되고 빨리 만나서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?
예, 적극적으로 주민들하고 건축주를 만나서 그 가능한 방법 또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되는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예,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금요일까지 한 건 아닙니다. 네, 네. 이상입니다.